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지민 지민으로 주요 SNS가 마비된 새벽, 전세계 트렌드를 휩쓸며 돌아온 실트 황제의 위엄을 떨쳤습니다. 한국시간 지난 10월 5일 새벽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왓츠앱, 메신저, 오큘러스 등 전세계 대표 SNS 플랫폼에서 동시다발적 접속장애가 발생해 지구촌 곳곳의 이용자들이 큰 불편을 겪어 사람들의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유를 알 수 없는 오류로 전세계 네티즌들이 불만을 토로했으며 SNS 사용이 트위터로 몰리며 2019년 당시 K-팝을 잘 모르는 한 남성이 게시한 글을 누군가가 다시 올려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K팝은 몰라도 지민은 안다. 지민이 내 탐라에 자주 보인다 라는 말이 일반인들에게 나올 정도로 2019년 당시 지민의 이름이 숨쉬듯 전세계 트렌드에 오른 것은 이미 유명한데요. K-팝을 잘 모르던 이 네티즌은 전세계에 핵낙뢰가 떨어져도 여전히 지민이 월드와이드 실트 1위를 할 것이다 라는 글을 올렸던 것으로 당시 지민의 엄청난 트위터 실트 점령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은 이번 SNS 먹통 사건과 맞물리며 네티즌들이 이 트위터 글을 인용하여 핵폭탄이라도 떨어졌나 라며 항의했지만 트위터에서 지민이 오류로 더 이상 트렌딩되지 않은 지 2년이 다 되어가기에 지민 지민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며 전세계 트렌드 1위를 순식간에 장악해 사람들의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세계 팬들의 의문을 자아냈던 오류 현상에 대해 트위터 관계자는 지민이 더 이상 트렌드에 오르지 않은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지민은 평상시에도 언급되는 수가 상상 이상으로 많아 트위터 알고리즘상 지민이라는 단어 자체가 날씨, 사랑 이러한 일상 용어로 분류되어 더 이상 트렌딩되지 않게 되었으며 세계적인 팝스타 저스틴 비버도 이러한 이유로 한때 트렌드가 block된 적이 있다라는 설명인데요. 한마디로 너무 많은 사용으로 인해 더 이상 인식되지 않는다는 것으로 세계인들에게 지민이 숨쉬듯 언급되는 사용량이 어마어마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마치 친구에게 오늘 날씨가 좋지 않냐고 하는 것처럼 오늘 지민 아름답지 않냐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뜻인데요. 이에 전세계 매체들이 일제히 주목하며 버즈피드 K-팝, 코리아부, 올케이팝, 밴드와곤 등에서 상세히 보도했는데요. 특히 버즈피드 K-팝은 오늘은 유튜브와 트위터의 K-팝이 이겼다 라며 아직도 지민 지민이 대세라고 집중 보도했습니다. 영국 유명 패션 브랜드 빅토리아 베컴의 편집장이자 보그 스타일 에디터 에드워드 바사미아는 지민 지민이 트렌드되기 때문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지민의 스타일이라는 글과 함께 지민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이날 지민 지민은 트위터를 온전히 점령해버렸습니다. 세계 실시간 트렌드 1위, 미국 3위, 캐나다 2위, 한국 7위, 영국 9위 등 전세계 76개 이상의 나라에서 두 개의 키워드로 트렌딩되며 157만 이상의 언급량으로 전세계 트렌드를 장악했는데요. 24시간이 지난 6일에는 160만이 넘는 엄청난 언급량을 유지하고 월드와이드 상위와 54개국 이상의 트렌딩되고 있어 돌아온 원조 실트 황제의 위엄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팬들은 지민 이름이 트렌드에 보여 울컥했다. 엄청난 언급량으로 지민 지민이 막히면 지민 지민 지민으로 하나씩 늘리자. 역시 사랑은 알고리즘도 뚫어낸다. 이제 지민의 이름은 지민 지민이다 라며 기뻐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천칭자리 연예인으로 선정돼 글로벌 명성을 빛냈습니다. 미국 유명 온라인 매체 버즈피드는 지난 3일 이 완벽한 매력가들이 계속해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유명해지는 것은 이치에 맞는다 라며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천칭자리 연예인 72명을 선정해 발표했는데요. 지민은 안소니 마키, 브루스 스프링스틴, 도날드 글로버, 윌 스미스, 마크 해밀, 캐서린 제타 존스, 마이클 더글라스, 바바라 월터스, 할시, 카디비, 브루노 마스, 맷 데이먼, 어셔 등 세계적 유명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최연소이자 한국인으로는 유일하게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천칭자리 연예인에 선정되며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유니버설 뮤직 캐나다 또한 공식 트위터에 가을 플레이리스트를 공개하며 천칭자리 아티스트를 소개했고 그웬 스테파니, 칼럼 스콧, 딘 루이스, DVBBS, 스테판 모치오, 할시, 잭 게롯 등 유명 아티스트들과 함께 아시안으로는 유일하게 지민을 내세웠는데요. 1995년 10월 13일 생인 천칭자리 지민은 타의 모범이 되는 바른 인성과 기부선행, 다방면으로 뛰어난 실력과 글로벌 인기 등으로 K-팝에 국한되지 않는 한국 대표 국제적 유명인으로 전세계의 수많은 셀럽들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인 명성을 누리며 다음이 더욱 기대되는 글로벌 it boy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생일을 맞아 전세계 아이돌 최초 미국 타임스퀘어 L스크린과 일본 신주쿠 컬스버전 스크린에 3D 영상으로 등장합니다. 지민의 중국 대형 팬베이스 지민바 차이나가 발표한 27세 생일 서포트 파트 16과 17 비주얼 페스타로 역대급 서포트를 또다시 예고하며 사람들의 기대감을 자아냈는데요. 지민바 차이나는 최첨단 기술과 만난 3D 영상의 넓고 화려한 뛰어난 시각적 효과에 지민의 독창적인 미학적 영상을 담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다라고 전하며 3D 영상을 기획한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지민의 3D 영상이 송출되는 미국 타임스퀘어 L스크린은 에디슨 호텔 외벽에 있으며 250만 화소의 높은 화질을 자랑하는데요. 독특한 L자 형태의 곡면으로 되어 있어 화면 특유의 실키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뉴욕의 심장이라 불리는 타임스퀘어는 관광, 교통수송 밀집 지역이며 상품산업, 정보교류의 핵심 지역으로 일평균 유동 인구량이 약 46만 명으로 높은 홍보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며 타임스퀘어 L스크린에서 10월 11일부터 10월 17일까지 하루 24회 회당 15초씩 일주일간 송출된다 라고 전했는데요. 이어 일본 신주쿠 컬스버장 스크린은 일본 이용객 1위에 신주쿠역 동쪽 출구 맞은편 광장에 있으며 일본 5개에 위치한 유일한 4K 화소의 3D 스크린이라며 선정 이유로 일본 신주쿠역 일평균 19만 명이고 주말에는 23만 명에 달하는 유동 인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영상은 지난 10월 7일부터 13일까지 회당 15초씩 하루 68회 송출되는데요. 지민바 차이나는 팬들의 가슴에 따뜻한 페이스메이커인 지민이 한국이라는 나라, 서울이라는 도시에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주면 좋겠다 라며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항상 행복하세요 라는 따뜻한 말로 팬들과의 거리를 좁혔다고 첨부하며 지민에 대한 자부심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쌀쌀한 날이면 사람에게 첫눈처럼 반짝이는 사랑을 선사하는 세렌디피티 중 크리스털 볼 요소를 사랑받고 있는 삼색 고양이 캐릭터와 매치했다 라며 3D 영상 속에 등장하는 삼색 고양이에 대해서도 상세히 소개했는데요. 지민바 차이나는 미국과 일본 두 지역에서 송출되는 지민의 3D 영상이 관광객들에게 신선한 기억으로 남길 바란다 라며 바람과 함께 광대한 3D 세계에서 누구나 지민처럼 마음이 빛나고 생일 축복과 이루고 싶은 목적을 이루기 바란다 라는 따뜻한 응원의 말로 감동을 선사하며 another level급 생일 서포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지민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